삼식이와 함께하는 해피단동 티비.
넘어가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삼식이원단 싱거미싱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해피단동 티비. 빠바바바 빠바바 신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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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다. 넘어가요.
벙거지 모자 재료, 리시안셔스 반마, 최고급 옥스포드 무지원단, 무료 도안.
넘어가요. 자, 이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벙거지 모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삼식이원단의 무료 패턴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턴 위에다가 부직포를 올려 놓으신 다음에 도안을 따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식서 방향도 그려주시고 됐습니다. 자, 이제 잘라줄게요.
Tonight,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just for you. Make me
자, 이렇게 해놓고 안감하고 겉감을 여섯 장씩 재단을 해주겠습니다. 시접 일 센티미터를 남겨주고 재단을 해줄게요. 저는 지금 자, 원단을 이렇게 있으면 여러 번 자르기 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 번, 그리고 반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잘라줄게요. 저는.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just for you. Make me feel you make
짜자잔! 이렇게 여섯 장을 재단해 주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안감을 재단을 할게요. 겉감 잘라놓은 게 있으니까 그대로 올려놓고 재단해 주시면 되세요. 자, 됐습니다. 안감도 여섯 장을 재단해 주었어요. 이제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넘어가요. 겉과 겉을 마주보고 여기 박아주겠습니다. 전체를 박는 게 아니고 여기 요렇게 박아주시면 되세요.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자, 여기까지 박고 나서 얘를 펼치고 다시 한 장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겹쳐주고 다시 여기 반대쪽을 박아줍니다.
United, we stand together. We'll make it
같은 방법으로 여섯 조각을 쭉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for the taking. If only for tonight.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짜잔. 다시 겉과 겉을 마주보게.
Make me feel, you make me feel.
짠! 요렇게 겉감이 됐습니다. 작년에 왔던 <laughs> 각설이 <laughs> 넘어가요. 그리고 여기 곡선 부분은 가위밥을 주시면 되세요. 여기 요런데.
불러달래요.
에?
안효정님 한번 불러달래.
안효정님! <laughs> 자, 이제 안감에는 보시면은 여기는 창구멍을 넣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박음질 하지 않고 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게. 여기 반대쪽 할 때는 이제 창구멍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대로 요 선을 박아줄게요. 넘어가요! 자, 이렇게 안감도 만들어 주었어요. 안감에도 역시 가위밥을 주시면 되세요. 겉감과 안감이 다 됐으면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 테두리를 쭉 박음질 해주시면 되세요. 시침핀을 꼽고 테두리를 박아줄게요.
넘어가요! 따단! 따단! 딴! 딴! 따단! <laughs> 이렇게 됐으면은 아까 안감에 있던 창구멍으로 얘네를 쏙 빼주세요. 샥, 샥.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just for you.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이제 여기 창구멍은 공그르기나 아니면은 공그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시접을 안으로 쏙 집어 넣으신 다음에 바짝 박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안감은 안으로 쏙 해서 다시 시침핀을 꽂아 놓고 테두리를 한 번 더 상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자가 완성됐습니다. 우! 자, 오늘 여기에 모델이 또 와 있어. 저기 뭐 치즈. 너무 비교되잖아. <laughs> 이렇게 모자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넘어가요.
이 삼각 파우치 집밥이잖아.